오늘 본문에서 엘리야는 그 전장 십칠 장 또 십팔 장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입니다. 어, 사기가 충천해가지고 하나님의 이름과 그 권능을 힘입어가지고 혼자잖아요. 팔백오십 대 일. 그러나 주의 이름으로 돌파합니다. 승리를 합니다. 그런데 지금은 완전히 다른 모습입니다. 죽기를 원하는 엘리야. 단순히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엘리야를 보면서 뭐 우울증에 빠진 그리스도인 뭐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 우울증은 언제 오나요? 단순히 어, 비타민이 부족할 때에도 우울증이 올 수 있습니다. 잠 많이 못 잘 때에도 우울증이 올 수 있습니다. 인생의 독특한 순간에 우울증은 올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과 같은 상황, 그러니까 사역의 정점에 이르렀다가 그 이유를 생각하지 못하고 방심했을 때에 우울증이 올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의 엘리야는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되느냐? 사역에 있어서 정점에 이르렀을 때, 뭔가 성공 같은 것을 이루었을 때에 우리의 마음을 어떻게 지켜야 하는지, 그리고 우리가 엘리야처럼 낙심하고 떨어졌을 때 어떻게 다시 회복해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정확하게 보여줍니다. 여러분, 오늘 저는 본문 말씀을 통해서 먼저 엘리야를 좀 조명하기를 원하고 그를 다루시는 하나님을 좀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제일 중요한 말씀은 바로 삼 절에 있다고 생각됩니다. 여러분, 삼 절의 초반절을 보시겠습니까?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하여. 어, 여러분, 바로 이것입니다. 엘리야가 낙심하게 된 원인이 바로 여기에 모두 나와 있습니다. 엘리야가 자기의 생명 주님 취하시옵소서. 여러분, 이러한 고백은요, 모세도 했고요, 욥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신앙의 사람들은요, 늘 천국을 사모합니다. 바울도 그러지 않았어요? 내가 여기 있는 것보다 주님 곁에 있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 데려가 주세요. 이런 고백 자체는 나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지금 엘리야가 이런 고백을 하게 된 상황이 아주 중요합니다. 즉 삼 절 말씀입니다. 그가, 엘리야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난 것입니다. 그 전까지는요, 그릿에 갈 때나 사르밧에 갈 때나 그리고 바알과 아세라의 선지자와 대결할 때에나 항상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네 하고 즉시 가서 이동하고 준행했습니다. 하나님을 본 거죠. 하나님의 음성을 먼저 듣고 움직인 거죠. 우리가 당연하고도 아주 중요한 것으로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눈 깜짝할 만한 사이에 엘리야가 바뀝니다. 십구 장 삼 절에 그가 이 형편을 보고, 그러니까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와 그 엘리야와의 대결에서 아마 이세벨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 모든 되어진 일들을 가지고 공처가 남편 아합이 옵니다. 아합이 이세벨에게 그대로 고해 바칩니다. 여러분, 이러한 팔백오십 대 일의 승리는요, 백성 가운데 소문이 쫙 퍼졌습니다.
이미 백성들의 마음속으로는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에게 여호와가 함께 하시는구나, 이거를 알고 있었어요. 여러분, 엘리야라는 뜻이 무엇입니까? 여호와는 나의 하나님이시다, 이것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하나님이시다. 근데 이름들이 진짜 그렇구나. 그 민심은 다 엘리야의 편입니다. 따라서 지금 이세벨이 이를 팍팍 갈고 있고 아합이 어떻게든 이 녀석을 처치할까 하고 있어도 민심 때문에 함부로 그를 손대지 못하고 있는데 이세벨이 지금 이절에 뭐라 그러고 있습니까? 내가 내일 이맘때에는 이십사 시간 내에 반드시 네 생명을 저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리라. 저 사람들 누굽니까? 죽은, 그죠? 바알의 선지자들을 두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십사 시간 안에 너를 처치해버리겠어. 민심이 있기 때문에 이 절 초반에 보니까 이세벨이 사신을 보내어 개인적으로 협박을 하는 것입니다. 엘리야가 여러 가지 상상을 했을 것 같습니다. 자객을 보낼 것인가? 음식물에 독을 탈 것인가? 갑자기 자기 생명에 대한 두려움이 오는 것입니다. 이전까지는 잘 하다가 아합보다 앞서 뛰어가기도 하고 팔백오십 명을 앞에 두고도 전혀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사르밧 과부에게 담대하게 주의 이름으로 음식을 주십시오 요구하기도 하고. 그런데 우리가 알던 엘리야가 아닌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가까운 우리 배우자가 당신 같지 않아요, 이렇게 얘기할 때 있지 않습니까? 오늘은 좀 달라 보이세요. 여러분, 영혼의 상태는 얼굴과 자세와 태도에 다 드러나게 마련입니다. 우리 주보에 정말 기가 막힌 글 한번 실리지 않았습니까? 얼굴, 그죠? 얼, 영혼이 굴, 나눈 그 통로다. 네. 여러분, 지금 엘리야가 그런 상황입니다. 그의 얼굴에 두려움이 가득 찼습니다. 옛날에는 그런 거 아무 일 아니었는데 여호와 말씀 잘 듣다가 이 형편을 보고, 이 형편을 보고, 형편을 보니까 도망하는 인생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밖에 제가 들어오기 전까지만 해도 번개가 치고 이제 비가 내릴 준비를 막 하고 있잖아요. 날씨만 여러분 보십시오. 어떨 때는 해가 잘 나고 좋은 날씨이지 않습니까? 요즘 가을날이 그런 것 같습니다. 낮에는 너무너무 따뜻하고, 야, 하늘이 높고, 그러나 이렇게 아침과 저녁으로는 또 춥고요. 야, 이제 곧 겨울이 오는구나. 계절과 기온은 그렇게 바뀌는 것입니다. 이렇게 비라도 오면요, 얼마나 계절이 금방 바뀌는가, 기후가 얼마나 변덕스러운가 보게 됩니다. 형편은 늘 그렇습니다. 상황은 늘 그렇습니다. 우리의 지난 생애가 짧든지 길든지 한번 보십시오. 형편이 얼마나 뒤죽박죽이었습니까? 형편은 일관성이 없어요. 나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도 있었고, 나한테 간을 갈라디아 교인들이 바울에게 한 것처럼 눈이라도 빼줄 것처럼 잘해주는 사람도 있었던 것입니다. 형편은 늘 왔다 갔다 합니다. 따라서 그러한 신실하지 않은 형편을 보게 되면 엘리야처럼 도망하는 인생이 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너무나 기초적인 원리인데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성경에서는 계속 우리에게 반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엘리야가 얼마나 형편을 중요하게 보았는지 엘리야가 이제 호렙산 그 굴에, 그 굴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구절을 보세요. 엘리야가 그곳 굴에 들어가. 그러니까 그라는 말이 지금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좀 유명했던 굴 같아요. 아마 모세가 숨었던 그 바위 틈일지도 모르겠어요. 그 굴, 그 굴에 숨었, 숨었는데 주님이 말씀하세요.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그러니까 엘리야의 대답 속에서 형편을 보는 그 사람의 지금 마음이 드러납니다. 십 절을 보세요. 그가 대답하되, 엘리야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나 열심히 있었다는 겁니다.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나쁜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어요. 다 죽고 나만 남았다는 겁니다. 부정적인 것으로 가득하지요. 형편을 보는 거예요. 그러나 형편을 객관적으로 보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주의 선지자들만 죽은 게 아니라 거짓 선지자들도 바로 얼마 전에 죽었거든요. 자기의 손에, 자기의 칼로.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보지 않고 형편을 보게 되면요, 우리의 형편을 객관적으로 못 보게 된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상황을 객관적으로 내가 지금 어떤 상황이고 어떤 길을 가고 있으며 <laughs> 나의 영적인 상태가 어떤지 형편을 보면 제대로 파악할 수가 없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coughs> 주의 선지자들만 죽은 게 보이는 것입니다. 피해의식에 가득 차버린 것입니다. 단순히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형편만 보았는데 일이 이 지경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 백성이 주의 길을 못 가는 게 당연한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십팔 장에 보면은요, 오바댜라는 궁전 대신이 있어요. 오직 나만 남았거늘이 아닙니다. 오바댜라는 궁전 대신이 백 명의 주의 선지자들을 오십 명씩 굴 속에 숨겨둬 가지고, 그러니까 아합과 반대되는 정책을 한 거죠. 비록 자기의 최고 리더는, 자기가 모시는 분은 선지자들을 핍박했지만 오바댜라는 궁전 대신은요, 주의 선지자들을 숨겨줬습니다. 오십 명씩 오십 명씩 숨겨주고 <coughs> 물과 떡을 공급해 주었던 것입니다. 그 오바댜를 엘리야가 만났어요. 그걸 알고 있는데도 지금 주님 보지 않고 형편 보니까 부정적으로 객관적이지 못한 시각으로 이 형편과 자기의 상황을 보는 것입니다. 해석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인생은 해석 아닙니까? 우리의 인생을 좋든지 나쁘든지 주님의 눈으로 해석하는 것이 바로 복된 길이고요. 이렇게 형편대로 해석하게 되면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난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얼마나 인자하신지, 엘리야가 어떤 상황인지 알게 해주시려고 두 번 물어보십니다. 십삼 절을 보세요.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그러니까 엘리야가 똑같이 대답합니다. 십사 절을 보세요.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내가 열정이 있다는 말입니다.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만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오직 나만 남았거늘.
자기만 보는 것입니다. 내 형편을 내 마음대로 해석해 버리는 것이에요. 전혀 하나님의 시각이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왜요? 하나님 보지 않고 형편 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상황이 누추하든지 형통하든지 간에 그것 보지 말고 먼저 하나님 바라보시는 이 단순하고 기초적이고 생명과 같은 믿음의 원리를 견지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여기에 또한 우리가 우리 교회의 상황을 놓고 반드시 적용해야 할 중요한 원리가 남아 있습니다. 하나님이 호렙산에서 엘리야를 다시 한번 만나 주십니다. 왜 엘리야가 호렙산까지 도망을 갔을까요? 보니까요, 브엘세바까지 도망갔습니다. 삼 절을 보세요. 자기의 생명을 위하여 도망하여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에 이르렀다가 어, 자객들이 쫓아올 것 같아서 사환 남겨두고 자기 혼자 도망갑니다. 여러분, 엘리야는 북이스라엘의 선지자잖아요. 그런데 이세벨을 피해서 이제 남유다까지 온 것입니다. 여기까지는 못 쫓아오겠지. 그런데도 불안한 거예요. 그런 거예요. 그래서 브엘세바를 떠나서 그 밑에 있는 네게브라는 광야로 지금 도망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주의 이름으로 권능이 충만했던 선지자가 지금 얼마나 누추한 꼴을 당하고 있는 것입니까? 그가 로뎀나무 그 그늘에 누웠다고 했잖아요. 로뎀나무는요, 한 일 미터 오십 정도 되는 아주 관목입니다. 그런데 뭐 잎이 넓거나 이런 것도 아니고 삐죽삐죽 돼 있기 때문에 그 사이로 햇빛이 그대로 들어오는, 그러니까 몸을 완전히 그늘 가운데 숨길 수도 없는 그런 초라한 나무 그늘입니다. 근데 거기에 숨었는데 주님이 그를 위로하셔서 호렙산으로 인도하시잖아요. 그 호렙이 어떤 곳입니까? 제일 처음으로는 모세가 사십 년의 시간이 흐른 후에 다시 한번 주님의 부르심을 받은 곳, 거기가 바로 호렙이잖아요. 자기가 대단한 사람인 줄 알았던 모세가 다시 한번 내가 아무것도 아님을 고백하고 난 이후에야 팔십이 되어서 주님을 만났던 것, 그것이 바로 호렙입니다. 또 이 호렙은 어딥니까? 바로 모세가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받은 것, 그렇죠? 언약을 받은 곳입니다. 그 의미 있는 곳에서 하나님이 엘리야를 다시 만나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선지자 엘리야는 자기의 생각대로 형편을 보고 자기의 모든 지혜를 기울여서 도망을 갔습니다. 남유다에 속한 곳으로요. 단지 형편만 보고. 그러나 하나님은 끝까지 그를 추격하셔서 그에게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십일 절을 보세요. 하나님께서 그를, 그를 다루시는 방법이 대단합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가서 여호와 앞에 서라 이러니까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데 어떤 장면 생각납니까? 바로 모세와 그 하나님의 만남 기억나지 않습니까?
여호와 앞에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나 바람 가운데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한다. 이상합니다. 또 바람 후에 지진이 있으나 지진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한다. 이런, 이러한 바람과 지진은 모세가 여호와께 율법 받을 때 일어난 일이지 않습니까? 그것이 생각납니다. 그런데 그곳에 그 바람 후에 여호와께서 계시지 않는데요. 십이 절도 보세요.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바로 얼마 전에 엘리야가 불 가운데 임하신 하나님 만나지 않았습니까? 근데 불 가운데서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고 거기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제 한 달도 채 남지 않은 기간 후에 새생명 축제를 열게 됩니다. 마치 엘리야가 바알의 선지자, 엘리야의 선지자를 모두 쳐부순 것과 같은 그러한 승리를 주께서 우리에게 십일월 십오일과 이십이일에 주기를 원합니다. 반드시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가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연예인들이 무대 이후에 나와서 약물을 복용하는 것들이요. 그리고 우리 주의 이름으로 주님을 섬기는 모든 주의 백성들이 이러한 사역의 정점에서 그러한 연예인들과 같은 처지에 빠질 수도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기억해야 됩니다. 제가 이름을 밝히지는 않겠습니다. 미국에 유명한 티비 전도자가 있었습니다. 벌써 이십 년도 더 넘게 된 일입니다. 그가 대단히 음악을 잘했어요. 티비에서 복음 설교를 하다가 막 무대를 휘젓습니다. 말씀을 전하다가 사람에게 도전하다가 피아노를 또 막 치면서 찬양을 인도하다가 사람들이 그냥 정신을 못 차립니다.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스캔들이 벌어졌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이 창녀촌을 드나들다가 발각이 된 것이에요. 그 사람이 솔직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왜 거기를 드나들었습니까? 이 티비 전도자로 서는 이 스트레스가 너무 커가지고 내가 이렇게라도 할 수밖에 없었다. 그래서 그 사람이 다시 한번 회복하려고 티비에 나왔습니다. 또 피아노를 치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머리를 쥐어뜯으면서 시편 오십일 편을 또 암송하면서 사람들이 속았어요. 저 사람 진짜 현대의 다윗이구나. 진짜 회개하는가 보다. 믿어주려고 했는데 또 똑같은 죄를 반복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왜 창녀촌을 드나들었는가? 티비 전도자로서의 스트레스가 너무 컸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먼 나라의 옛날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에게도 그렇게 똑같이 적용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엘리야가 그랬거든요. <coughs> 크나큰 승리 앞에서 형편을 보자마자 그대로 마음이 곤두박질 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먼 미래를 내다보며 한 달과 두 달 후를 내다보며 새가족교회의 미래를 내다보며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주님, 원합니다. 십일월 십오일에 불같은 주의 성령 임하옵소서. 지진과 같은 능력이 임하셔서 영혼들을 주님께서 사로잡아 주시옵소서. 기도하되 그 이후에 모든 주의 백성들을 세미한 음성 가운데 보존하여 주시옵소서. 미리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엘리야처럼 낙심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영광을 떨쳐버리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결과물을 보다가 형편을 보다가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을 끝까지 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것이 이 밤에 우리가 함께 붙들고 기도하고자 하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엘리야의 대조적으로 우리 하나님은 얼마나 신실하신지요. 여러분, 사절을 보세요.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엘리야의 말을 그대로 들으신 하나님께서 그를 먼저 자게 하십니다. 오 절을 보세요. 로뎀나무 아래에 누워 자더니 우선 자게 둡니다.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어루만집니다. 이거의 그 원어적인 의미를 보니까 어루만지다는 그냥 일어나 이게 깨우는 게 아니라 무언가를 회복하도록 재차 만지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요즘 우리말로 하면 안마예요, 안마. 여러분, 천사의 안마 한번 마-, 받아보신 적 있으십니까? 천사의 안마. 아, 그런 안마 한번 받아봤으면 좋겠어요. 그를 어루만지며 먼저 엘리야의 지친 몸을 위로해 줍니다. 자게 하고 풀어줍니다. 그리고 먹게 합니다. 여러분, 대부분 우리의 영적 침체는 이렇게 단순한 것으로부터 회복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좀 침체되어 있는 지체들을 보시면요, 좀 쉬게 좀 시간을 주시고 맛있는 것도 좀 많이 사주셨으면 좋겠어요. 또 안마도 좀 해주시고. 그러면 우리가 주의 천사의 사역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육 절을 보세요. 엘리야가 보니까 먹고 또 잡니다. 우리가 피곤하면 그렇지 않습니까? 먹고 또 자는 겁니다. 칠 절을 보세요. 거룩한 안마가 또 나옵니다. 여호와의 천사가 또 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또 뭉친 데 풀어주고요. 이르되 위로해주고요. 먹으라. 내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엘리야는 방금 전까지 주님 바라보다가 능력 있는 사역을 했다가 형편 보고 낙심했는데 주님께서 이 괘씸한 놈 하지 않으시고요. 그를 아주 인격적으로 만져주시고 위로해주시고 쉬게 해주시고 먹여주시는 인자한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이런 하나님을 우리가 섬기고 있습니다. 주님을 찬양합시다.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이라면요, 너 어떻게 그럴 수 있니? 서운한 마음을 좀 표현할 수도 있는데 우리 주님은 그러지 않으셨어요. 인자하신 주님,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고 꾸중하기 전에 먼저 먹여주시는 하나님, 이게 바로 우리가 섬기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분이 바로 꾸중하시기 전에 배반한 베드로에게 다시 나타나셔서 너 어떻게 그럴 수 있니? 내가 주님과 함께 죽겠습니다 얘기했던 너 어떻게 그럴 수 있니? 그러지 않고요. 어떻게 하셨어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물으셨습니다. 호렙산 그 굴에 숨어있는 엘리야에게 주님께서 두 번 물으십니다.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두 번 물으십니다. 여러분, 이분이 바로 우리가 섬기는 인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네 이놈 하지 않으시고 스스로 돌이키게 하는 것입니다. 네가 지금 사명의 길에 있어야 되는데 선지자가 지금 여기서 뭐 하는 것이냐? 인격적으로 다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밤에 주님을 찬양합시다. 인자하시고 인격적인 주님을 찬양합시다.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주님을 찬양합시다. 우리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고독 가운데 빠져서 나 혼자뿐이다, 죽고 싶다, 이러한 누추한 고백을 할 때에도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칠천 명이 있다. 포기하지 말아라. 기회를 주시고 어루만져 주시고 거룩한 안마를 해주시고 먹여주시고 쉬게 해주시는 사랑의 주님을 이 밤에 찬양하면서 이 시간 이러한 위로가 필요한 자들을 위해서 함께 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나아가서 교회의 사역을 품고요. 주님, 엘리야와 같은 이러한 일들이 반복되지 않도록 우리 교회를 방어하는 방패 기도도 좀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한길 가는, 뒤로 물러가 침륜에 빠지는 자가 아니다. 히브리서 십 장에 나오는 말씀처럼 뒤로 물러가지 않고 끝까지 한 길을 달려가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 되시기를 바랍니다. 뒤로 물러가지 않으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열왕기상 십구 장 말씀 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말씀이 그대로 적용되어 교회의 사역에 적용되게 하시고 나 자신에게 적용되게 하시고 낙심한 영혼들에게 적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